국민의당 국가개혁위원회의 국가대개혁위원회의 두 번째 기자회견입니다. 자, 저희들이 이렇게 현역 의원들과 원외위원장들께서 함께 분양 원가 공개가 곧 공공개혁의 시작이다, 이런 펼침막을 들고 여러분 앞에 선 이유는요, 촛불 시민혁명이 빈손으로 끝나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뭔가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격차, 불평등부터 줄여야 합니다. 그중에 핵심이 자산 격차고, 자산 격차는 곧 지난 20년 동안 거품 경제의 결과로 이렇게 큰 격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총 자산을 8천조라고 추산합니다. 상위 10%가 67%, 3분의 2를 점하고 있는 반면에 자산입니다. 하위 50%, 그러니까 5천만 명 중에 2,500만 명은 놀라지 마십시오. 전체 자산의 2%만을 갖고 있습니다. 20년 전에는 OECD 국가 가운데 평등한 국가군에 속했습니다. 그러나 20년 뒤에 우리는 가장 불평등한 나라 1, 2, 3등 안에 들어갑니다. OECD 국가 가운데. 자, 이 뿌리가 자산 불평등, 소득 불평등에 있습니다. 이것을 줄이기 위한 얼음을 망치로는 깰 수 없지만 바늘로는 얼음 조각을 떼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작다면 작은 또 우리 귀에 익숙한 분양 원가 공개 된 줄 알았더니 이게 안 됐느냐라고 묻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국가 대개혁의 기득권의 얼음덩어리를 깨는 바늘끝 정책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문병호 공동위원장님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을.
그럴까요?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앞이고. 네. 집 걱정 없는 나라 만들기, 땅과 집, 공공재의 투기 수단 사용을 금지해야 된다. 그래야 공정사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땅과 집을 경기 부양 수단으로 이용 말자. 눈덩이처럼 불어난 거품으로 시민의 삶이 파괴된다. 5포 세대, 7포 세대를 만들어낸 투기사회, 거품 경제와 차별해야 된다.
작별해야 한다.
작별해야 된다. 분양원가 공개는 개혁의 기본이요 시작이다. 공공사업의 사업원가, 공공요금의 상세원가를 공개하는 것은 국가의 책무다. 후분양제는 공급자 특권으로 만들어진 거품을 제거하고 시장 경쟁의 원리에 맞게 개혁하는 것이다. 분양원가 공개와 후분양제는 경쟁의 원칙이자 투기 근절과 경제 살리기의 지름길이다. 주거권은 기본권이다. 법과 제도는 국가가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도구다. 분양원가 공개, 재벌의 후분양 의무화로 공정경쟁을 실현해 나갈 때까지 국가 대개혁에는 국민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87년 이후 땅 투기가 심각해지고 아파트에 투기 자금이 몰려들자 시민들의 거센 반발이 있었습니다. 엄혹한 군사 권위주의 정부의 연장선상에 있던 노태우 정부는 시민사회 요구에 굴복해서 토지 공개념 3법을 도입했습니다. 이어서 200만 호 주택 건설을 계획을 발표하고 국가가 적극 대응하면서 투기를 잠재웠습니다. 97년까지 10년은 부동산 투기에 대한 국가적 통제와 국가의 주택 공급 등 공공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97년 외환위기 이후 한국 사회는 부동산 경기 부양책을 통한 인위적인 성장에 집착했습니다. 개발 독재로 상징되는 개발 특혜와 부동산 거품은 여러 정부를 거치며 더욱 심화되어 왔습니다. 박근혜 정부에 이르러서도 경제 지표상의 성장에 집착한 부동산 부양책으로 경제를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부동산 3법 개악 및 경기 부양책을 표방한 규제 완화와 재벌 특혜 위주의 정책으로 인해서 재벌과 상위 1%의 부가 집중되는 심각한 격차 사회, 불평등 사회가 공고화되고 있습니다. 양극화와 불평등 문제는 우리 사회의 좌절의 벽을 쌓아가고 정치권은 진보와 보수가 따로 없을 정도로 무능합니다. 지난 겨울 촛불혁명의 직접적인 원인은 권력의 사유화와 부패, 국가 권력이 개인의 꼭두각시 노릇을 한 것에 대한 분노였습니다. 그러나 보다 근본적인 원인은 민생 파탄과 불평등을 초래한 정치판에 있습니다. 국민은 정치 권력이 만들어낸 적폐 청산을 위해 정치권 전반의 압력을 행사했습니다. 국민의 요구는 정치 개혁에 나서라 였습니다. 정치가 재벌과 소수 기득권 세력의 배를 불리우고 시민을 들러리 세우는 데 대해 분노한 것입니다.
외환위기 이후 개별 개혁이 채 완수되기도 전에 대대적인 규제 완화와 경기 부양책으로 재벌 집중은 더욱 강화되어 왔습니다. 특히 부동산 등 공공재에 대한 정부 정책이 사라졌습니다. 토지 공개념은 쇠퇴하고 불로소득은 극대화되었습니다. 무분별한 개발 정책과 특혜가 앞다퉈 나오면서 거품 경제가 나라를 좀먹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 강남의 타워팰리스는 평당 900만 원에도 미분양이었습니다. 700만 원대 강남권 아파트가 미분양이었고 경기도 용인 지역의 500만 원대 아파트도 미분양이었습니다. 정부가 관치 경제를 이끌었던 각료들 중심으로 분양가 상한제 폐지나 양도세 면제 등 특혜를 제공하며 경기를 부양시켰습니다. 특히 2000년 이후 부동산 값은 4,800조, 아파트값만 2,000조가 올랐습니다. 박근혜 정부에선 부동산 값 1,600조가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세종시 공무원들의 분양권 불법 전매에서 보듯 분양권이 웃돈만 수백억에 거래되었습니다. 또 박근혜 정부 4년 분양권 거래액은 114만 건, 거래의 분양권 전매 차익만 20조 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명박 정부 말기인 2012년에는 분양 원가 항목을 61개에서 12개로 축소시켜 분양 원가 공개 자체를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부 들어서는 분양가 상한제도마저 없애버렸습니다. 투기 광풍으로부터 최소한의 방패막이로 만들어진 제도들이 다시 사라졌습니다. 소비자에겐 선택권도 없는 선분양제를 지속하며 가격에 대한 사회적 통제조차 없애버렸습니다. 시민이자 소비자인 주권자는 건설사의 과장 광고, 부실 공사, 바가지 분양가를 알면서도 돈을 빌려 아파트를 사야 합니다. 노무현 정부는 부동산 폭등과 가계부채 증가로, 박근혜 정부는 중도금 집단 대출이라는 마약 같은 제도 도입으로 인생을 외면했습니다.
지금 우리 경제는 침체에 빠졌습니다. 민간 토지 보유자 상위 1%가 52%를, 5%가 전체 토지의 87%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땅값이 상승하면 국민의 삶을 볼모로 쉽게 돈벌이에 나선 재벌이 가장 큰 이익을 얻습니다. 상위 1%의 지주는 불로소득으로 톡톡한 재미를 보고 국민은 국가로부터 헌신짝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투기와 불로소득에 의존하는 천민자본주의의 민낯입니다.
공공의 분양 원가 공개는 개혁의 기본이고 시작입니다. 공공사업의 사업 원가, 공공요금의 상세 원가를 모두 공개하는 것은 국가의 책무입니다. 후분양제는 공급자 특권 중심의 기울어진 주택시장을 소비자 중심으로 바로잡는 정상화입니다. 독점적 위치에서 만든 거품을 제거하고 시장 경쟁 원리에 맞게 개혁하는 것입니다. 분양원가 공개와 후분양제는 경쟁 원칙이자 투기 근절과 경제 민주화의 지름길입니다. 2004년 6월 노무현 대통령은 공공아파트 분양원가 공개 약속을 파기하면서 공공도 10배 넘는 장사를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공기업이 국민이 위임한 토지 수용 특권과 토지 용도 변경 권한 독점 개발 특권을 이용해서 10배 남는 장사를 하면 민간 재벌 기업들은 얼마를 남겨도 상관없다는 발언이었습니다. 현 정권은 정권을 내주고도 성찰과 혁신이 아니라 양당 구도 속 야당 권력을 누려왔습니다. 오히려 진영론으로 무장한 패권으로 다양한 주장과 생각을 억누르고 오로지 사유화된 권력을 차지하고 유지하기에 안간힘을 써왔습니다.
공급자 특혜인 선분양제는 어느 나라에서도 찾아보긴 어려운 제도입니다. 생애 가장 큰 돈을 들여 살 집을 물건도 보지도 않고 사야 하는 이런 걸 시장주의라고 강변한다면 이는 약탈적 자유에 대한 대국민 기만에 불과할 것입니다. 참여정부는 기업도시특별법, 뉴타운특별법, 혁신도시특별법, 재건축 재개발 완화, 골프장 200여 개의 조기 승인, 각종 개발 정책과 재벌 위주의 개발 정책으로 우리 경제를 거품 경제로, 주택시장을 투기장으로, 산업과 투자 여력을 거품에 의한 불로소득으로 대체해왔습니다. 지금도 짓기도 전에 파는 선분양 특혜가 지속되고 있고 자재 바꿔치기, 부실공사 혹은 분양권 투기 등의 문제는 더욱 교묘해지고 심각해졌습니다. 정부는 제대로 된 원가 검증 없이 건설사가 주도하는 분양가격 결정 방식으로 소비자를 소외시키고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업계도 품질 개선을 위한 기술 개발과 경영혁신의 필요를 느끼지 못하며 부실업체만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땅과 집, 공공재를 경기 부양의 수단, 이윤 추구의 도구로 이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눈덩이처럼 불어난 거품으로 시민의 삶이 파괴됩니다. 5포 세대, 7포 세대를 만들어낸 투기경제, 토건사회, 거품경제와 영원히 작별해야 합니다.
국민들은 87%가 분양원가 공개와 선분양제 개혁을 요구해왔습니다. 참여정부 역시 2004년 아파트 후분양 활성화 방안을 통해 기업의 자금 조달 및 소비자 부담 등의 문제점을 보완 2007년부터 단계별로 2011년까지 후분양제를 정착시키겠다고 약속했었습니다. 그러나 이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2006년 당시 야권의 오세훈 서울시장은 분양원가 공개와 완공 후 분양을 약속했고 그해 9월 은평 뉴타운을 시작으로 80% 완공 후 분양제를 실행했습니다. 현 박원순 서울시장 이후 60%로 후퇴했으나 10년 이상 실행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당장 LH 등 공공아파트는 분양원가 공개와 후분양제를 당장 시행해야 합니다. 국회도 분양원가 공개와 후분양제를 입법화해야 합니다. 짓기 전에 먼저 분양하는 민간까지 분양원가 상세 공개, 분양가격 검증, 분양가 상한제 확대 적용해야 합니다. 국민의당 국가개혁위원회는 분양원가 상시 공개 및 분양가 상한제, 즉 분양가 상한제 즉각 시행을 주장합니다. 후분양 전환 시 규제 완화, 원가 검증 및 정부 건축비 거품 제거 등 공급자 위주의 정책에서 소비자 중심의 정책으로의 전환을 이끌어내겠습니다.
후분양제도 당장 시행해야 합니다. 다만 민간 중소건설사의 경우 유동자금의 한계를 고려하여 우선 순환출자 제한 대상인 재벌, 사내유보금 700조에 한해 적용할 계획입니다. 거품덩이 아파트는 가계부채 증가와 전월세 등 임대료 상승의 원인이 됩니다. 건설업계 역시 품질과 기술개발로 경쟁해야 건설시장도 튼튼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후 소비자 위주의 새로운 주택 공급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분양원가 상세 공개, 분양가 검증, 적정이윤 감안 분양가 상한 설정, 행정승인, 불응시 모집승인 보류 등 행정제재로 이어지는 새로운 주택 공급 시스템을 대안으로 제시합니다. 땅과 집은 공공재입니다. 공공이 누려야 할 자유를 억압하고 재벌과 소수를 위한 불로소득과 거품으로 인한 경제적 낙후는 국가적 손실입니다. 투기를 조장하는 정치 세력은 자산 격차와 불평등을 만들어 국가 경쟁력에 큰 손실을 입히는 공공의 적폐입니다. 주거권은 기본입니다. 법과 제도는 국가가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도구입니다. 분양원가 공개와 재벌의 후분양 의무화로 공정경제를 실현해 나갈 때까지 국가대개혁위원회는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2017년 2월 23일 국민의당 국가대개혁위원회.
예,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 분양원가 공개에 관련된 주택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정동영 의원 대표 발의로 해서 장정숙, 박정, 최경환, 김수민, 김종회, 소병훈, 김중로, 윤소하, 이태규, 윤관석, 황주홍, 유성엽, 조배숙, 천정배, 윤영일, 김병욱, 심상정, 박주현, 이종걸, 김동철, 송기석, 이용주, 김관영, 추혜선, 박선숙, 박주민, 김두관, 민병두, 권은희, 박영선, 김광수, 김종대, 정인화 이상 34명의 의원의 공동 발의로 곧 제출할 예정입니다.
예, 오늘 이 기자회견에 이어서 국가대개혁위원회 개혁위원들은 서울 강남구 세곡동 이른바 반값 아파트 단지를 방문 현장 점검을 합니다. 이제 가보시면 알지만 이렇게 싼 가격에도 강남에도 이렇게 훌륭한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거구나. 이런 정책이 있었구나. 불행하게도 그 아파트는 이명박 정부가 약속했고 800채를 지었는데 그 뒤에 중단돼 버렸습니다. 재벌 대기업 건설사들의 로비와 관료 집단의 기득권 보호 그런 흐름에 의해서 중단됐습니다. 얼마든지 정부의 의지와 결기에 따라서는 땅과 집을 투기 수단이 아니라 정말 주거 생활의 온전한 목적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 이 땅과 집을 자산 투기의 수단으로부터 영구히 추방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의 생각입니다. 근데 금방 박주현 의원님이 분양원가 공개에 관한 이제 서명 의원들 곧 내일이라도 이제 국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미 후분양제는 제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철벽 앞에 놓여 있습니다. 각 당의 이해관계가 다르고 또 정부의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법안은 제출하지만 국가 대개혁에 관한 각 분야의 정책은 수없이 다 나와 있지만 그것이 국회라는 기득권 벽에 막히면 앞으로 못 나갑니다. 광장 촛불이 시작된 지 120일, 국가 대개혁을 위한 개혁법안은 몇 건 통과됐습니까? 제로입니다. 제로. 국회가 기득권입니다. 자, 관료는 기득권을 보호하고 국회는 그 자체가 기득권이고 관료도 기득권이고 국민은 기댈 데가 없습니다. 따라서 국가 대개혁의 핵심은 헌법개혁이라고 생각합니다. 헌법에 주권자인 국민이 직접 법안을 제출할 수 있는 권력을 국민에게 돌려드리는 것. 국민 발안제, 이것이 재벌개혁, 기득권개혁, 국가대개혁의 첩경이다. 그것이 핵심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법률 규정에 따라서 2만 명 또는 5만 명 이상이 서명하면 법안을 제출할 수 있도록 법안 제출권을 국민에게 드린다면 세월호법을 만들라고 350만 명이 서명을 했는데도 법을 못 만드는 이 불구의 국회를 돌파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350만 명이 서명을 했으면 법이 돼야 되는 건 아닙니까? 그런데 입법권은 국회에 있다는 헌법 40조에 이 규정에 막혀서 주권자인 국민은 300만 명이 아니라 3천만 명이 서명을 해도 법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공화국에 대한 배반입니다. 따라서 재벌개혁을 진정으로 우리가 완수하려면 국회의원 손에 맡길 것이 아니라, 국회에 맡길 것이 아니라, 정부에 맡길 것이 아니라 국민의 손으로 재벌개혁을 해내야 합니다. 언론개혁, 검찰개혁 마찬가지입니다. 가령 상법 개정안, 공정거래법 개정안을 국민들이 2만 명이 아니라 20만, 200만 서명한다면 어떤 정파가 이 국민이 주권자가 발의한 법안을 거스를 수 있겠습니까? 지금 헌법 개정 특위가 국회에 구성되어 있고 뭐 이런저런 진지한 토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좀 안타까운 것은 개혁 중에 개혁이 바로 광장에서 시민들이 외쳤던 핵심 구호, 내가 나를 대표한다. 대통령 박근혜가 나를 대표하는 것이 아니고 국회의원 아무개가 나를 대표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나를 대표한다. 내가 이 나라의 주권자요 주인이다 하는 이 외침을 똑바로 새겨 듣고 이것을 중심 숙제로 과제로 세워야 한다 하는 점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개헌특위의 핵심 과제는 국민에게, 권력자인 국민에게 권력을 드리는 것입니다. 직접 민주주의를 도입해야 합니다. 이것이 개혁의 가장 유효한 칼날입니다. 그동안 개혁 못했지 않습니까? 민주정부 10년 동안에도 개혁의 칼날은 무디기 짝이 없었습니다. 보수정권 19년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자, 그래서 국가대개혁위원회는 국민에게 권력을 돌려드리는, 국민이 직접 법안을 제출할 수 있는 국민 법안 제출권, 국민 발안제를 제1과제로 제시하고, 그리고 기득권 얼음덩어리를 깨는 작은 바늘 하나로서 후분양제와 분양원가 공개에 관한 법안을 오늘 2017년 2월 23일 제출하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기자 여러분, 언론계의 이 국가 대개혁에 대한 우리 대개혁위원회의 진정을 좀 헤아려 주시고, 또 우리 국민들 주권자들에게 이 뜻이 100분의 1이라도 좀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광장에서 1000만 명의 엄동설한을 꽁꽁한 손을 불면서 지센 이것을 헛수고로 돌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국민을 빈손 주게 만들 수는 없지 않습니까? 국민에게 뭔가 돌려드려야 하는 것이 우리의 책무입니다. 이것이 헬조선, 흙수저, 개돼지라고 일컬어지는 이 참담한 현실에서 탈출하기 위한 우리의 몸부림의 시작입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